시골 할머니 하나 딸린 애와는 우리 딸을 결혼시킬 수 없어요. 없어요. 삼 년간의 애틋했던 사랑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느 도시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갑고 날카로워 이십칠 세 민수의 심장을 그대로 꿰뚫었습니다. 삼 년의 세월이 단 몇 초 만에 재가 되어 흩어지는 절망 속에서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음, 없었습니다. 이 잔혹한 모욕을 전해 들은 일흔두 살의 순덕 할머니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없이 손자의 떨리는 어깨를 두드리며 모든 슬픔을 묵묵히 받아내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모두가 잠든 깊은 어둠 속에서 할머니는 방 한쪽에 고이 모셔두었던 낡은 자개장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서 수십 년은 됨직한 빛바랜 전화번호부를 꺼내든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슬픔에 젖은 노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차가운 결의로 빛나는 눈으로 한참이나 낡은 번호들을 더듬던 그녀의 주름진 손가락이 마침내 한 곳에 멈춰섰습니다. 그녀가 조용히 다이얼을 돌린 그 전화 한 통이 한 가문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거대한 복수의 서곡이 될 줄은 그 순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한 달 후 대영물산의 유능한 김 부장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자신만만하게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예고도 없이 들이닥친 것은 본사의 특별 감사팀이었습니다. 싸늘한 표정의 감사팀장은 서류 한 장을 책상 위에 던지며 입을 열었습니다. 김 부장님, 오 년 전 프로젝트에서 집행된 칠천만 원의 접대비 사용 내역이 불투명하다는 익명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처음 김 부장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감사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집요했고 잊고 지냈던 사소한 실수들까지 샅샅이 파헤쳐졌습니다. 그의 자신감은 점차 차가운 식은땀으로 변해갔고 결국 삼십 년간 청춘을 바친 회사로부터 돌아온 것은 불명예 해고라는 차디찬 통보였습니다. 절망에 빠진 그는 대체 누가, 왜? 라며 사무실에서 절규했지만 아무도 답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대영물산의 숨은 대주주이자 태산건설의 박 회장에게 순덕 할머니가 조용히 전화를 걸어 박 회장, 내 부탁이 하나 있소 라고 나지막이 속삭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지만 삼십 년 경력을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든 이 사건은 이제 막 시작된 무자비한 복수의 첫 장에 불과했습니다.
직장에서 내쫓긴 김 부장에게는 아직 마지막 보루가 남아 있었습니다. 오 년 전 영혼까지 끌어모아 투자했던 서초구의 이십억 원짜리 고급 아파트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 자산만은 안전하리라 그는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싸늘한 전화벨 소리와 함께 산산조각 났습니다. 구청 건축과라는 담당자의 목소리는 감정 한 점 없이 기계적이었습니다. 김 부장님, 소유의 해당 아파트가 불법 증축되었다는 시민 제보가 접수되어 현장 확인을 마쳤습니다. 즉시 철거 명령과 함께 과징금 삼억 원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김 부장은 수화기를 든 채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문제된 적 없던 건물이 왜 하필 지금 이 순간에? 그의 머릿속은 혼돈으로 가득 찼지만 그 익명의 선량한 시민이 바로 태상건설 박 회장의 지시를 받은 지역 건축과장이었다는 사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가문의 마지막 재산마저 공중으로 증발하는 순간 복수의 칼날은 이제 그들의 사회적 지위와 자존심을 향해 방향을 틀고 있었습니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들은 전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유 여사의 세상은 남편의 그것과는 다른 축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세계는 신라호텔에서의 브런치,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 브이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의 담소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자부심이자 존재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그 견고했던 성벽에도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가 습니다. 어제까지도 함께 쇼핑을 약속했던 친구들은 갑자기 미안, 이번 주는 좀 바빠서 라는 짤막한 문자로 연락을 피했고 매일같이 울리던 단체 대화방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결정타는 백화점 브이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날라왔습니다. 늘 자신을 극진히 대하던 매니저가 차가운 미소로 그녀를 막아서며 말했습니다. 고객님, 죄송하지만 회원 등급이 조정되셨습니다. 유 여사는 싸늘하게 식어가는 등골을 느끼며 남편의 실직이 소문나자 속물 같은 친구들이 등을 돌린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사모님 모임의 주축 멤버, 남편들이 모두 태상건설과 거래하는 하청업체 사장들이라는 끔찍한 진실을 말입니다. 그녀가 목숨처럼 여기던 체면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며 가장 잔인한 복수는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딸의 미래를 겨냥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온 가족의 희망이었던 딸 지영의 미래마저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명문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누구보다 자신만만했던 그녀는 연이은 최종 면접 탈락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면접관들의 표정은 분명 긍정적이었고 분위기 또한 화기애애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돌아오는 것은 언제나 차가운 불합격 통보였습니다. 지원자의 역량은 매우 뛰어나시나 아쉽게도 저희가 찾는 인재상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똑같은 문구, 똑같은 결과. 지영은 밤마다 베개를 적시며 자신의 무엇이 부족한지 자책했지만 그녀가 지원했던 유수의 대기업 인사 담당 임원들이 모두 태상건설 박 회장과 막역한 동문 사이라는 사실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한 가문의 미래가 그들의 오만함에 대한 대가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철저히 짓밟히고 있었습니다. 연쇄적으로 덮쳐오는 불행의 파도 속에서 김 부장은 마침내 이 모든 것이 단순한 불운이 아님을, 누군가의 악의적인 의도가 담긴 정교한 설계임을 뼈저리게 직감했습니다. 집안의 공기는 납덩이처럼 무거웠습니다. 해고, 재산 압류, 사회적 고립, 그리고 딸의 좌절까지. 총체적 난국 속에서 한때 화목했던 가족은 서로에게 날선 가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유 여사는 핏발선 눈으로 남편을 쏘아붙였습니다. 전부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그 보잘것없는 집안을 무시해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라고. 김 부장 역시 지지 않고 소리쳤습니다. 뭐? 당신은 뭐 잘한 거 있어? 그깟 체면 때문에 사람을 벌레 보듯 하더니. 거실에는 깨진 접시처럼 날카로운 말들이 오갔고 지영은 방에 틀어박혀 울음소리를 삼켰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김 부장은 마지막 남은 이성을 긁어모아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 수소문에 찾아낸 사설, 탐정 사무소의 낡은 문을 두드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서명하며 그는 낮은 목소리로 읊조렸습니다. 알아봐 주시오. 대체 누가, 어떤 괴물이 우리 가족을 이렇게 지옥으로 몰아넣고 있는지. 탐정의 눈이 예리하게 빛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져올 첫 번째 보고서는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김 부장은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진실의 무게는 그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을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사설 탐정은 굳은 표정으로 김 부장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얇은 서류철이 마치 사형 선고문처럼 느껴졌습니다. 탐정은 침을 한번 삼키고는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태상건설 박 회장이 있습니다. 김 부장의 눈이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커졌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말도 안 돼. 우린 그 사람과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이라고.
탐정은 담담하게 증거들을 나열했습니다. 김 부장의 회사 감사에 압력을 넣은 정치인이 박 회장의 오랜 후원자였고, 구청의 불법 건축물을 제보한 익명의 시민은 박 회장의 수행비서였으며, 유 여사를 따돌린 사모님 모임의 남편들은 모두 박 회장에게 사업의 명운을 빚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딸 지영이 떨어진 회사들은 모두 박 회장의 자회사이거나 그가 막대한 지분을 가진 곳이었습니다. 김 부장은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가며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하지만 왜 대한민국 재계의 거물이 대체 왜 우리 같은 평범한 가족을 이토록 처참하게 짓밟는 것인가? 그의 머릿속이 터질 듯한 의문으로 가득 찼을 때 탐정은 아직 진짜 폭탄은 터뜨리지도 않았다라는 듯 말을 이었습니다. 탐정은 박 회장과 김 부장 가족의 연결고리를 찾기 위해 그의 과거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삼십 년 전 먼지 쌓인 신문 보관소에서 빛바랜 기사 한 조각을 찾아냈습니다. 빗길 교통사고 현장, 한 용감한 여성의 응급처치로 트럭 운전사 박모 씨 기적적으로 생명구해. 김 부장은 기사를 읽으면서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탐정이 마지막 보고서를 그의 눈앞에 펼쳐 보였습니다. 거기에는 앳된 얼굴의 여성 사진과 함께 이름 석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순덕. 탐정의 목소리가 사형 집행인의 선고처럼 거실을 울렸습니다. 당신들을 파멸시킨 것은 박 회장이 맞습니다. 하지만 박 회장을 움직인 사람은 바로 은평구 낡은 빌라에 사는 일흔두 살의 순덕 할머니입니다. 당신들이 무하게다 가난한 시골 할머니라며 벌레처럼 무시했던 바로 그분입니다. 순간 김 부장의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며 귀에서는 끔찍한 이명이 울렸습니다. 그들이 멸시했던 초라한 노파의 모습 뒤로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거물의 그림자가 섬뜩하게 겹쳐 보였습니다. 그들이 발밑의 개미로 여겼던 존재가 실은 하늘 위의 신이었던 것입니다. 은평구의 낡고 허름한 빌라 앞, 한때 세상을 다 가진 듯 오만했던 세 사람이 초라한 그림자처럼 서 있었습니다. 값비싼 명품 옷 대신 빛바랜 옷을 걸친 그들의 어깨는 청은망은의 죄책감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누르자 문이 열리고 순덕 할머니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조금도 놀란 기색 없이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기다려온 사람처럼 차분했습니다. 거실에 마주 앉자마자 김 부장 가족은 약속이라도 한 듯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김 부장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유 여사는 실성한 사람처럼 바닥에 머리를 찧으며 눈물로 범벅된 채 빌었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그 처참한 광경을 차가운 눈으로 내려다보며 얼음처럼 냉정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내 손자가 가난하고 부모가 없다는 것이 당신들에게는 용서받지 못할 죄였소. 그런데 이제 와서 용서라니. 당신들은 내게 용서를 구할 자격조차 없소. 그 말은 용서의 가능성을 묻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문 전체에 내려지는 파멸의 확정 선고였습니다. 결국 김 부장 가족은 서초구의 아파트를 헐값에 처분하고 빚잔치를 한 뒤 경기도 외곽의 햇볕도 들지 않는 좁은 월세방으로 쫓겨나듯 이사했습니다. 그들이 목숨처럼 지키려 했던 체면과 품격은 이제 남루한 현실 속에서 조롱거리로 전락했습니다. 몇 달 후 민수는 할머니의 주선으로 만난 마음씨 고운 초등학교 교사 신혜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장에는 태상건설 박 회장을 비롯해 이름만 대면 알만한 사회 명사들이 하객으로 참석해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축복했습니다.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가장 높은 상석에 앉아 흐뭇한 미소로 손자를 바라보는 순덕 할머니의 모습은 그 어떤 귀부인보다도 고귀하고 위엄 있었습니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돈이나 배경, 학벌 따위의 껍데기가 아닌 그 사람의 마음과 영혼의 깊이로 결정되는 법. 오만함으로 남을 짓밟았던 자들은 결국 그들의 오만함에 의해 파멸했고, 진실한 마음을 지켰던 이들은 마침내 세상의 모든 축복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세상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민수와 신혜의 아담한 신혼집에는 저녁마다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거실 한가운데에는 순덕 할머니를 위한 안락의자가 놓여 있었고, 할머니는 손주 며느리가 정성껏 차려주는 저녁을 받으며 하루의 피로를 풀었습니다. 민수는 박 회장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작은 스타트업을 창업해 열정적으로 자신의 꿈을 펼쳐나가고 있었고, 그의 성실함과 따뜻한 리더십은 업계의 새로운 귀감이 되었습니다. 신혜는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지식뿐만 아니라 사람을 외모나 배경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할머니의 지혜를 가르치며 존경받는 교사로 성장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선을 행하는 삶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반면 경기도 외곽의 낡은 연립주택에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김 부장은 여러 공사장을 전전하며 일용직으로 생계를 겨우 이어갔고, 한때의 당당함은 고된 노동과 사람들의 냉대 속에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유 여사는 동네 작은 식당에서 허드렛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화려했던 과거를 떠올릴 때마다 쓰라린 후회가 밀려왔지만 이제 그녀는 땀 흘려 번 돈의 소중함과 평범한 사람들의 친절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딸 지영은 작은 중소기업의 경리 직원으로 취직해 묵묵히 자신의 몫을 해냈습니다. 과거의 오만과 허영을 모두 내려놓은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겸손과 성숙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돈과 체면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한 사람의 인생을 함부로 재단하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죄악인지를 뼈저리게 배우게 된 것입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민수 부부의 집에는 새로운 생명이 찾아왔습니다. 아이의 맑은 울음소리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희망을 약속하는 행복의 전주곡처럼 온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스며드는 거실, 순덕 할머니는 잠든 증손주의 작은 손을 가만히 어루만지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평온한 숨소리는 세상 그 어떤 음악보다도 아름다운 선율이 되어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곁에 앉은 민수와 신혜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과 더불어 이 모든 행복이 어떤 굳건한 뿌리 위에서 피어났는지에 대한 존경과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이 잃어버릴 뻔했던 미래, 그리고 모욕의 잿더미 속에서 다시 피어난 존엄성은 이제 한 아이의 순수한 잠결 속에서 영원한 약속이 되어 빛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아이의 얼굴에서 자신의 손자를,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무한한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복수를 꿈꾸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상의 이치가 제자리를 찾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한 사람의 가치는 그가 입은 옷이나 사는 곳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가 품은 마음의 깊이와 타인을 대하는 태도로 증명된다는 것. 이 단순하고도 위대한 진리가 이제 그들의 삶 자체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가문의 오만함이 어떻게 스스로를 파멸로 이끌었는지, 그리고 겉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한 가치가 어떻게 결국 모든 것을 바로 세우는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순덕 할머니의 입장이었다면 과연 무엇을 하셨겠습니까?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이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